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하는데, 여러분들의 어머님이 그 실패라고 하십니까? 그래서 저는 요즘에 실패는 성공의 양어머니다. 저는 <laughs> 성공이 성공의 어머니인 것 같아요. 성공이 계속 성공을 낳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막 주식 투자하고 기초 강의 듣고 뭐 아카데미하고 막 약간 처음에는 수익을 맛보면서 자신감을 상승을 해야 돼서 처음에는 좀 사실은 좀 예, 그렇죠. 매매법을 좀 배우고 하시는 거를 뭐 추천을 드립니다. 뭐 그건 뭐 본인의 선택이고, 수익을 맛보면서 저는 자신감을 상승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실패도 큰 실패하면은 투자금을 다 날리기 때문에 끝이에요. 예, 작은 실패로 복귀하고. 그죠, 여러분들? 실패는 성공의 양어머니예요. 양어머니. 진짜 어머님은 여러분들 막 사업하면은 돈 잘 버는 거 알지만 여러분들 사업하라 그럴까요? 영업직이 돈을 많이 받고 인센티브도 많이 받지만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막 무슨 영업해라, 무슨 영업직 해라 이런 거 공부 많이 해서 좀 본사 내근직하고 좀 이왕이면은 뭐 사람들이랑 부대끼는 것보다 그런 직업을 좀 하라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 성공이 성공의 어머니라고 생각이 듭니다, 여러분들. 자, 꾸준하게 반복하면 주식거래가 커질 겁니다. 작은 실패하세요. 큰 실패하면은 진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주식을 떠나서 금융 사기나 재테크 막 그런 거 맞으면은 정말 하기 싫어요. 불신론자가 되기 때문에.